네, 국회에서도 안보 공백 우려와 이전 비용 등을 놓고 첨예하게 공방이 오갔습니다. 서국 국방부 장관은 우려가 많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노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긴급히 소집된 국회 국방위원회. 민주당은 안보 공백 우려를 집중 제기했습니다.
군사작전 하듯이 이렇게 졸속으로 이전하는 것, 여기에 이제 큰 문제가 있고 이거는 안보 공백을 반드시 초래할 수밖에 없다.
반면 국민의힘 정치 공세라고 정면 반박했습니다.
우리가 안보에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어느 대통령 당선자가 이 안보에 공백이 생기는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보고에 나선 국방부는 우선 국방부 이전과 관련해 인수위가 처음 접촉해온 게 발표 엿새 전이라고 밝혔습니다.
14일입니다. 14일입니다.
국방부 이전, 합참 이전, 또 국가안보 최고기관이 연쇄적으로 이동하는데 이 내부 소통이 없었다고 판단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좀 급박하게 해서 예산 판단하고 하는 게 조금 많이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또 이전에만 최소 4주가 걸린다며 너무 빠른 시간 내에 검토 없이 가는 데 대한 우려가 많다고도 했습니다.
저희가 4월을 좀 연합연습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이슈들이 있어서 그 시기가 좀 위험한데 또는 그 시기가 좀 저희한테는 좀 부담스러운데 하는 시기가 있고요.
다만 합참차장은 작전 대비 태세 면에선 우려가 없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합참 차장으로서 합참의 현행작전 군사대비 태세만큼은 제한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이전 계획대로면 국방부가 6개 장소로 흩어지게 되고 나중에 부서를 합치는 비용 등을 감안하면 예산도 인수위 추산치보다 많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노태영입니다.